원래는 일부종사 못하라는 사주가 있는데 이 남자분이 근데 뭐가 있냐? 그래도 조상의 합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까지 굽이굽이 잘 넘어갔다는 소리가 나와.
음,
근데 인간으로는 자꾸 서로 간에 부딪혀요.
음,
성향이 안 맞아. 이 여자분은요 굉장히 고지식하면서요. 뭐라고 할까? 고집이 있고 성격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남자분은요, 내가 자유분방하면서도 고집이 있고요. 어떻게든 내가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? 외로움이 많아서 그걸 자꾸 구걸하는 사람 중에 하나? 근데 이 여자분은 그걸 못해.
어,
왜 굉장히 고지식하고 뭐하냐면 여우같이 행동을 못한다고. 그러니까는 부딪혀.
음,
오해가 심해져. 근데 그나마 조상의 합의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끌고 갔다곤 하지만은요, 원래는 이 남자의 사주팔자 보면 일부종사 못하라는 사주팔자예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 굽이굽이 잘 넘어갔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이제 내년, 내후년에는 조금 이별 공방이 크게 한번 들어와요.
어,
이별 공방이 크게 들어오거든요. 그럴 때 조금 잠깐 잠시 떨어져 있는 것도 나쁘지 않아. 그러면 그거를 이별을 땜하고 넘어갈 수 있거든요.
음.
근데 내후년에는 조금 뭐라고 이별 공방이 크게 들어온다.